치질에 좋은 음식. 안녕하세요. 앤드류김입니다. 치질은 항문 주변의 정맥이 팽창하거나 염증이 생기는 질환으로 통증, 출혈, 가려움 등의 증상을 유발합니다. 치질의 원인은 변비, 장애, 임신, 과도하게 앉아있는 시간, 과도한 음주 등이 있습니다. 치질을 예방하거나 완화하기 위해서는 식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질에 좋은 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 섬유질은 장운동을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으로는 현미, 보리, 콩, 다시마, 배추, 무, 사과, 바나나, 딸기 등이 있습니다. 섬유질은 물과 함께 충분히 섭취해야 효과가 있으므로 하루에 이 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호두. 호두는 치질에 좋은 음식 중 하나로 호두에 들어있는 지방질은 변비를 예방하고 장운동을 돕습니다. 또한 호두는 항산화 작용과 항염 작용을 하는 비타민 이와 셀레늄을 함유하고 있어 치질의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한 줌 정도의 호두를 껍질을 벗겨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포도씨유. 포도씨유에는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불포화 지방산, 토코페롤, 카테킨, 프로안토시아니딘, 레스베라트롤 등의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액 응고를 방지하여 치질의 발생과 악화를 막아줍니다. 또한 이러한 성분들은 항산화 작용과 항염 작용을 하여 치질의 염증을 완화하고 혈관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포도씨유는 산패가 잘 안되어 요리할 때 보관도 용이하고 기름 특유의 느끼한 냄새나 독특한 향이 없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요거트. 요거트는 치질에 좋은 음식으로 요거트에 들어있는 유산균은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요거트는 칼슘과 비타민 D를 함유하고 있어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요거트는 하루에 한 컵 정도를 먹거나 샐러드나 과일과 함께 섭취할 수 있습니다. 도토리묵. 도토리묵은 풍부한 식이섬유를 포함하고 있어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변비는 치질을 악화시킬 수 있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또한 도토리묵에는 항염 작용에 도움을 주며 이는 치질로 인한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토리묵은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 건강한 면역 체계를 유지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치질의 나쁜 음식과 그 이유도 알아보겠습니다. 술. 술은 장을 자극하고 기능을 떨어뜨려 설사나 변비를 유발합니다. 또한 술은 치질 혈관을 갑자기 확장시켜 치질 부위의 출혈과 통증, 탈항 등의 합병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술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염증을 증가시키므로 치질에 좋지 않습니다. 가공식품과 인스턴트 식품. 가공식품은 섬유소가 적고 방부제, 감미료 등이 첨가되어 가공되기 때문에 치질에 좋지 않습니다. 인스턴트 식품은 대부분 장의 정상적인 대사를 방해하는 정제된 탄수화물, 화학 합성 첨가물, 튀김류 등으로 이루어져 있어 변비와 치질에 좋지 않습니다.
가공식품과 인스턴트 식품은 장내 노폐물과 세균을 증가시키고 수분을 감소시켜 치질의 발생과 악화를 촉진합니다. 고지방, 고단백 육류. 육류와 같은 고지방과 고단백 섬유를 포함한 식품은 소화가 잘 되지 않아 장내 오랜 시간 머물며 수분을 흡수해 변비를 유발합니다. 적당량은 괜찮지만 너무 많은 양을 섭취할 때는 치질 예방을 위해 반드시 채소와 함께 먹어야 합니다. 고지방, 고단백 육류는 혈액 응고를 촉진하고 혈관 건강에 해롭습니다. 감과 카페인 음식. 감에는 과육의 탄닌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많이 섭취할 경우 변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카페인이 들어있는 커피, 콜라 등의 음식은 장의 수분을 빨아들여 변비를 악화시키는 작용을 하여 치질에 좋지 않습니다. 감과 카페인 음식은 장운동을 방해하고 혈압을 상승시킵니다. 자극적인 음식. 고추를 포함한 후추, 생강 등 맵고 자극적인 음식은 직장과 항문 부위를 자극해 배변 시 통증과 치질을 유발하게 합니다. 자극적인 음식은 염증을 증가시키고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치질에 좋은 음식 외에도 자세와 운동도 치질에 영향을 미칩니다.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고 자주 일어나서 걷거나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화장실에서 오래 앉아있지 않고 변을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치질은 적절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으로 예방하고 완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치질과 관련해서 어떤 음식을 드시고 계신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